자, 오늘은 임대차 삼 법에 대한 얘기 좀 할게요. 임대차 삼 법인데, 어, 자, 임대차 삼 법이 뭔가요? 임대차 삼 법이라는 게 전월세, 뭐 계약갱신 청구권, 어, 그 다음에 이제 전월세 상한제, 그 다음에 전월세 신고제, 이게 세 가지가 임대차 삼 법이잖아요. 이제 지금 뭐 국회에서 뭐 폐지를 하네, 뭐 어떤 뭐 그러고 있는데, 여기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개정돼서 지금까지도 계속 시행되고 있는 뭐 그런 내용들이잖아요. 자, 전월세 상한제, 뭐 이거 내용 아시죠? 임대료 오 퍼센트 상한 규정 잡아놓고 일 년 이내는 못한다, 뭐 이런 얘기, 상한 더 이상 못한다. 근데 이게 그 기존 임차인한테만 그렇다는 얘기고, 자, 찾아볼까요? 주택임대차보호법. 자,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대한, 아, 제가 오늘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이게 이제 그, 이제 법이 바뀌잖아요. 근데 그 법 시행 이전부터 임차인이 있었던 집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있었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요건이 좀 달라요. 그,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 지금 세 가지 정도를 설명을 좀 드리고 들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자, 계약의 갱신. 자, 이 얘기를 이제 할 건데, 그 임차, 차임 증, 뭐 증액할 수 있는 거, 이십분의 일 초과 못한다, 뭐 이런 것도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날 개정됐던 거, 법들. 이게 이제 그 당사자, 이 여기서 얘기하는 증액 청구 같은 경우는 현재 임차인을 의미하는 겁니다. 새로운 임차인 경우에는 이십분의 일 초과 되겠죠? 네, 그런 얘기입니다. 초과했다면은 뭐 그 부분 뭐 무효고요. 그 다음에 초과 지급한 임대료 있다고 뭐 그 상당액을 반환 청구할 수, 나갈 때 반환해달라, 뭐 반환도 할 수 있다, 뭐 그런 내용들이 이 안에 들어가요, 법이. 자, 그 다음에 계약갱신 청구권. 원래 계약갱신이라는 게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게 원래는 기존 임대차가 기간이 이 년이었어요. 근데 이 년 플러스 이 년 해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최대 사 년까지 거주할 수 있게끔 했었죠. 아, 임대인 입장에서는 뭐 육 개월에서 일 개월 전까지 계약 갱신에 대한 요구를 했을 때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 못하게끔 또 법이 막아놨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사 년까지 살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줬죠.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전월세 신고제. 전월세 신고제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육천만 원이 넘거나 월세가 뭐 삼십만 원 초과한다. 이럴 때 임대 임차인 의무적으로 신고해야 된다. 네, 그런 얘기. 요게 이제 그 전월세 신고제입니다. 대부분 다 걸려요. 이게 해보면 전월세 신고제는 이제 계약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되거든요. 지금 현재 뭐 계도기간이라 하더라도 어쨌든 웬만하면 다 걸려요. 뭐 보증금 육천만 원 넘거나 월세가 삼십만 원 초과한다. 어, 대부분 걸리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음, 그렇습니다.
계도, 계도 기간이 있었는데 이 과태료가 있어요. 과태료가. 이거 안 하면 과태료가 백만 원 정도 과태료 나오는데 현재 계도 기간을 또 다시 연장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삼십일일까지. 요 이때 날짜 지난 다음부터는 반드시 신고해야겠죠. 지금도 신고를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이때부터 지금 과태료가 안 나오는데 그 이후부터는 과태료 나올 수 있어요. 육천 또는 뭐 삼십만 원 이상. 아, 삼십만 원 초과입니다. 초과. 예, 이상이 아니라 초과. 그, 그래서 이제 결론은 이런 그 임대차 삼 법이 어, 지금 현재까지 쭉 올라왔는데 정치권에서 뭐 좀 개정 논의하고 있죠. 어, 계약갱신 청구권하고 전월세 상한제는 폐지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어, 법이 바뀌지 않았으니까 법, 뭐 전망이나 뭐 이런 것들은 얘기하지 않을게요. 저는 그 이렇게 앞으로 어떨 것이다 이런 얘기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데 향후에 어떻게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해봤자 의미도 없고. 자, 오늘 자 그래서 임대차 삼 법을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 그 임대인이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좀 있습니다. 자, 계약갱신 청구권이에요. 여기 지금 주택임대차보호법 계약갱신 청구, 여기 지금 현재 법이 어떻게 됐나요? 임대인이 임차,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전 육 개월에서 이 개월 전까지 갱신 거절 통지하지 아니하거나 뭐 변경하지 아니하면 갱신하지 아니하겠다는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 아니한 게 너무 많죠. 어쨌든 육 개월에서 이 개월 사이에 임대인 임차인 서로 뭐 그 갱신하겠다 안 하겠다에 대한 걸 결정해라 이런 뜻으로 봐요. 근데 그런 얘기들이 없다. 그럴 때는 다시 임대차 한 걸로 봅니다. 음, 그걸 묵시적 갱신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존속기간은 이 년으로 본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요거에 대한 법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봐야 돼요. 자, 여기를 보시면, 자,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날 일부 개정이 됐습니다. 이게 임대인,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라고 되어 있는데, 반대로 요 전에는 어떻게 돼 있냐, 이천구 년도부터 법 개정됐을 때는 육 개월에서 일 개월이에요. 육 개월에서 일 개월. 자, 그런데 이 지금 이 본조가 이게 신설된 게, 이 이제 변경된 게, 개정된 게, 여기 좀 정확하게 개정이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 부칙을 좀 봐야 됩니다. 자, 부칙은 어떻게 돼 있냐? 이 법은 공포 육 개월 이후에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렇단 얘기는 정확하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전에 계약한 임대차 계약이 있다. 그러면 임차인이 육 개월 전에서 이 개월 전까지가 아닌 거예요. 그 날짜를 기준으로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전에 임대차 계약을 하신 경우에는 임차인이 저 나갈게요 라고 통보를 하는 게 한 달 전에 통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법대로만 한다면 여기 보시면 일 개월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곤란해지는 겁니다. 왜냐면 임차인 맞추기가 요즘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임차인이 갑자기 일 개월, <laughs> 일 개월 전에 통보를 해서 저 나갈 테니까 보증금 돌려주세요. 되게 당황스럽죠. 지금 현재 법은 어, 이천, 그러니까 육 개월 전에서 이 개월 전까지니까 이 개월 전까지만 하면 어쨌든 임차를 맞추거나 전세를 맞추거나 월세를 맞춰가지고 다음 임차인 들여가지고 그 돈을 마련해주면 되는데 현행법만 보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이런 그, 이런 그 부동산 같은 경우는, 부동산 계약 같은 경우는 현재 임차인이 언제 계약했는지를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 뭐 한 구월 정도에 <laughs> 계약을 하고 지금까지 살면서 거의 사 년 넘게 <laughs> 아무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나가겠대요. 그러면 큰일 나죠. 네. 자, 그런데 이런 경우에도 어쨌든 묵시적 갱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묵시적 갱신 같은 경우는, 자, 임차인이, 음, 묵시적 갱신은 계속 이제 진행돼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매년 진행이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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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왔다는 거죠. 그런데 임대인 입장에서도 뭐 월세나 뭐 보증금 올리지도 않고 그냥 계속 살아왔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임차인이 나가겠다. 그러면 이때는, 자, 이때는 삼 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임차인이 나가겠어요 했을 때 삼 개월 있다가 효력 발생한다 라는 뜻은 반대 해석으로 보증금을 그때 돌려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아, 여기 뭐 또 판례가 좀 있는데, 자, 보증금 반환 청구의 소라는 게 있는데, 판례. 네, 대법원 판례네요. 예, 요거 하나만 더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거 판시사항이 이런, 이런 거예요. 임대차 계약을, 그, 갱신을 요구한 때, 갱신이, 갱신의 효력이 발생하는 시점. 이건 이제 임대인한테 갱신 요구가 도달한 때라고 표현하는데, 임차인이 법 육 조, 이게 뭐냐, 묵시적 갱신에 의한 계약 해지를 의미합니다. 이거에 따라서 계약 해지의 통지를, 통지가 갱신된 임대차 계약 기간이 개시되기 전에 임대인한테 도달한 경우에는 그 효력이 발생하는 시점은 해지 통지 후 삼 개월이 지난 때다. 왜냐면 법이 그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게 판시사항이에요. 어쨌든 묵시적 갱신이 됐다. 서로 말이 없었어요. 그런 상태에서 묵시적으로 갱신이 됐다. 그런 경우에는 임차인이 나갈게요 라는 얘기 했다 그러면 삼 개월 안에 임차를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예, 그게 이제 판결 요지고, 요게 이제 최근 판례네요. 음, 올해 일월달 선고 판결입니다. 네, 임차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했었네요. 내용이. 이 내용도 재밌을 것 같네요. 보니까. 아, 이게 금액이 크진 않았네요. <clears throat> 어, 네.
네. 이것도 결론. 결론은 어쨌든 임차인이 이 효력 발생 시점은 해지 통보 삼 개월이 지난 때다. 이게 이제 핵심인 것 같아요. 자, 어, 오늘 되게 간단한 내용이죠. 임대차 삼 법은 되게 간단한 내용이지만 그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전에 계약한 임대차 계약이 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